자, 인천공항에 이렇게 길안내 로봇이 있다고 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바로 한번 같이 사용해볼까요? 자, 먼저 언어를 선택하라고 하네요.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한국어. 저는 약국을 가보도록 할게요. 약국.
자세한 위치 안내를 원하시면 아래 버튼을 터치 아래 화면에서 목적지 위치를 확인하세요.
아, 이렇게 상세 위치가 나오고요. 이렇게 화면을 보면 여기서 약국을 가는 길이 이렇게 나와요. 뭐 칠십팔 미터 이 분,
복지박사가 약국까지 거리는 칠십삼 미터, 예상 소요시간은 이 분입니다.
칠십삼 미터.
목적지까지 에스코트 안내를 원하시면 에스코트 준비 중입니다.
그럼 한번 안내를 한번 받아보도록 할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이렇게 출발을 하네요. 이게 이렇게 사람이 있으면 부딪히지 않도록 좀 멈추면서 잘 가는 것 같아요. 네, 충돌하지 않도록. 자, 여기 보시면은 남은 거리가 이렇게 나오고요. 남은 시간도 나오고, 아, 정말 놀라운 기술의 발전입니다. 공항에 이런 편의시설이 생겼다는 게 놀라울 따름이네요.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네, 목적지 약국 보이시죠? 네. 어, 좋은데요?
저와 작별을 원하시면 음성 걸기에 따라 말씀하시거나 아래 버튼을 터치하세요.
이제 이렇게 도착을 하면은 여기 이렇게 작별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작별 버튼을 누르면 어, 별점 저는 다섯 개 주고요. 보내기.
즐거운 여행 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잘 가.
인천공항에서 다시 만나요.
이렇게 목적지까지 알려주고 다시 본인의 위치로 돌아가는 이런 방식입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인천공항에 새로 도입된 로봇을 함께 만나봤는데요. 이렇게 스마트해지는, 점점 더 똑똑해지는 인천공항의 모습을 보니까 저도 기분이 뿌듯하네요. 여러분도 이렇게 달라진 인천공항, 똑똑해진 인천공항과 함께 즐거운 여름휴가 다녀오세요.